서울의 관문 서울역입니다. 자동차 도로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으니 서울역의 비중이 지금보다 훨씬 컸을 것 같습니다. 서울역 앞 큰 길을 손수레들이 지나가고 있네요. 전차들이 서울역 교차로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때 운행되던 전차는 미국에서 원조물자로 받아온 것들입니다. 엘에이와 애틀랜타에서 운행되던 것들인데 그곳에서 오래됐다며 폐기하려는 전차를 한국에서 원조물자로 요청해 들여왔지요. 전차가 운행되는 남대문 앞을 아이까지 태운 자전거가 여유있게 지나다니는 걸 보니 서울의 교통량이 정말 작았다는 게 실감납니다. 지금은 화폐박물관이 된 한국은행 옛 청사입니다. 전쟁 때 돔이 날아가고 내부가 거의 파괴되어 복구공사를 했는데 이 사진이 찍힐 당시에는 아마도 공사 중이었을 테지요. 서울방송국이 남산에 새 스튜디오를 마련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처음으로 라디오 방송을 시작했던 경성방송국이 광복 후 서울중앙방송국으로 바뀌었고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남산에서 방송을 했지요. 서울방송국이 자리를 잡은 곳은 일제강점기 초기에 조선총독부가 있던 곳입니다. 칠십육 년에 방송국이 여의도로 이전한 후에는 국토통일원, 안기부, 서울애니메이션센터 등으로 이용되다 현재는 철거된 상태입니다. 남산에 아직 일본 신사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전역에 신사가 세워졌는데 남산에 있던 조선신궁은 그 중에서 가장 등급이 높은 곳이었습니다. 흔히 남산신사로 불린 곳입니다. 천구백이십오 년 세워진 남산신사는 광복 후 일본인들이 철거했는데 주요 건물만 철거되고 일부 시설과 참배로는 남아있었습니다. 이 참배로의 계단이 삼백여든네 개였다죠. 이 계단은 남산의 국회의사당을 짓기 위해 기초공사를 하면서 철거됐습니다. 국회의사당을 원래는 남산신사 자리에 짓기로 하고 오십구 년 오월에 기공식까지 했는데 오일육 이후 취소되었고 이후에 여의도에 짓게 됩니다. 남산신사 자리에 거대한 이승만 대통령 동상이 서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이승만 대통령의 만 팔십 세 생일을 기념해 동상을 만들기로 했고 이듬해 광복절에 맞춰 높이 이십 미터가 넘는 동상이 완공되었지요. 이승만 대통령 우상화는 이뿐 아니었습니다. 남산 정상의 팔각정은 이승만 대통령의 호를 따서 우남정이라 했고 새로 짓는 서울시민회관은 우남회관이라고 했습니다. 부산의 용두산공원은 우남공원이 되었지요. 이승만 대통령 생일인 삼월 이십육일에는 국경일처럼 각종 축하 행사가 열렸습니다. 남산의 이 동상은 사일구 때 시위대에 의해 파괴됐습니다. 서울시청 앞이 도로 같기도 하고 광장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시청 앞광장에서 삼일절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현재 플라자 호텔 자리에 있는 건물은 대한체육회입니다. 을지로 롯데호텔 자리에 있던 반도호텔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일본인 사업가가 설립한 호텔로 광복 후 미군정에서 사용했고 미국 대사관으로 쓰인 적도 있지요. 오십사 년부터 외국인 전용 호텔로 정부에서 운영했는데 전쟁 때 파손된 시설을 수리할 때 외국에서 최고급 자재들을 가져다 사용했다네요. 이때는 서울 도심의 건물들이 이 층짜리도 잘 없던 때라 팔 층짜리 반도호텔이 최고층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서울 도심에 들어선 오 층짜리 개풍빌딩은 꽤나 높아 보였을 것 같습니다. 반도호텔 맞은편 서울시청 옆에 있는 개풍빌딩에 미국 공보처가 입주했습니다. 미 공보처는 해외에 미국을 홍보하는 국영기관으로 미국의 소리와 리버티뉴스를 제작했습니다. 아메리칸 센터, 미문화원 등으로 불렸지요. 주한미국 공보처는 미도파 백화점 빌딩에서 문을 연 뒤 개풍빌딩과 광화문 대경빌딩을 거쳐 시청 옆 옛 미쓰이 빌딩에 있다가 용산으로 이전했습니다. 개풍빌딩은 팔십 년대 중반 도심 재개발 때 헐리고 금세기 빌딩이 새로 섰습니다. 덕수궁에서 산업기술 전람회가 열렸습니다. 전람회가 열린 곳은 덕수궁 미술관입니다. 덕수궁 미술관에서 현대미술 작가전도 열렸네요. 미술관으로 사용된 곳은 석조전입니다. 석조전은 대한제국 선포 뒤 황궁으로 공사를 시작했지만 정작 완공된 것은 나라가 망한 천구백십 년이 돼서였지요. 서쪽 건물은 삼십팔 년에 세운 겁니다. 석조전은 일제강점기부터 광복 후는 물론 지금까지 줄곧 전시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오십 년대에는 석조전이 국립박물관으로 쓰일 때니까 미술관은 서관이었겠네요. 덕수궁은 진즉부터 공원화되었고 웅장한 서양식 건물과 분수대가 있는 석조전 일대는 인기가 좋았습니다. 휴일이면 나들이 나온 사람들로 붐비곤 했지요. 석조전 맞은편으로 길 건너에 대법원 청사가 보입니다. 법원이 서초동으로 이전한 뒤 서울시립미술관 본관이 됐습니다. 전쟁 때 파괴된 뒤 아직 복구를 마치지 못한 중앙청의 터키 멘데레스 수상의 방문을 환영하는 플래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멘데레스 수상은 한국전쟁 때 파병을 적극적으로 추진했으니 크게 환영을 받았을 것 같네요. 경복궁 동십자각 옆 삼청동천이 아직 복개되지 않은 걸 보아 오십칠 년 초반입니다. 동십자각은 원래 경복궁 담장 모퉁이에 설치한 망루인데 조선총독부 청사를 지을 때 담장이 헐려 뜬금없이 도로 한복판에 나앉은 겁니다. 경복궁 뒤쪽 효자동 삼거리에 있던 전차종점으로 보입니다. 검정색 교복을 입은 학생들은 근처에 있는 경복고등학교 학생들이겠지요. 광화문 네거리, 현재 동화면세점 자리에 있던 국제극장입니다.
극장 이름의 영어 표기를 인터내셔널이라고 했네요. 오십칠 년 구월에 개관한 국제극장은 천육백 석 규모의 최신식 시설을 갖춘 극장이었지요. 현지에서는 오십칠 년에 개봉한 하호의 연정을 우리나라에서는 오십팔 년에 상영하고 있네요. 국제극장 건너편, 정확히 짚자면 조선일보사 맞은편에 있던 중부소방서입니다. 시내에 높은 건물이 없었으니 이 정도 높이면 충분히 망루 역할을 했겠습니다. 주변에 고층 빌딩들이 들어서면서 쓸모가 없어진 망루는 칠십삼 년에 철거됐고 칠십육 년에는 도로 확장을 위해 청사가 헐리면서 종로구청 쪽으로 이전한 뒤 종로소방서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전쟁 중에 화재 피해를 입었던 화신백화점이 새 단장을 하고 영업 중입니다. 종각 맞은편, 현재의 종로타워 자리에 있던 화신백화점은 일제강점기 경성의 오 대 백화점 중 유일하게 우리나라 사람이 운영하던 곳입니다. 일본인 소유 백화점들과 달리 해방 후에도 영업을 이어나갔는데 확장과 영업점 분리와 상호 변경 등을 거듭하다 천구백팔십칠 년 최종적으로 문을 닫았습니다. 높은 건물이 없으니 종로에서 인왕산이 온전하게 보입니다. 동대문 옆 비탈 위에 이화여대병원 신관 건물이 보입니다. 외관이 완성된 걸로 보아 준공 직전일지 모르겠습니다. 이대병원은 개화기의 선교사들이 여성 환자들을 위해 설립한 병원에서 시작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이대부속병원으로 운영되었지요. 이대 동대문병원은 이천팔 년 폐원 뒤 철거되었고 병원 건물 일부를 남겨 한양도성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운동장 야구장이 한창 개수 중입니다. 훈련원 자리에 천구백이십오 년 경성운동장으로 문을 열었고 광복이 되자 서울운동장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팔팔올림픽을 위해 잠실에 서울종합운동장이 건립되자 동대문운동장으로 명칭을 바꾸었지요. 시설 낙후를 이유로 이천칠 년 철거되고 공원화되면서 디디피가 건설되었습니다. 고가도로 때문에 위치를 옮기기 전에 원래 위치 그대로 있는 독립문입니다. 지금 독립문이 서 있는 자리는 사진 속 이 자리에서 서북쪽으로 칠십 미터 옮겨간 겁니다. 성산대로의 금화터널과 사직터널 사이에 고가도로를 세우는데 그 길이 독립문을 지나게 되자 독립문을 이전했지요. 무악재는 서울과 고양 지역을 잇는 큰 고개로 국도 일 호선이 지납니다. 도로는 포장됐지만 아직은 자동차보다 소달구지가 더 많이 이용하는 것 같네요. 오십 년대 서울의 자동차는 일만 대를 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주유소는 몇 곳이나 있었으려나 뜬금없이 궁금해지네요. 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겨울이면 한강에서 얼음을 채취했습니다. 배경으로 보이는 한강철교가 일부는 복구돼 있고 일부는 복구가 안 된 모습입니다. 전쟁 때 파괴됐던 한강철교 세 개가 모두 복구된 것은 천구백육십구 년이고 구십사 년에 네 번째 철교가 놓이게 됩니다. 한강인도교는 오십칠 년에 먼저 부교를 가설해서 임시로 한 개 차선을 사용하게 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는 한강인도교 복구공사가 진행되어 오월에 개통식을 가졌지요.
천구백십칠 년 개통된 한강인도교는 철길인 한강철교를 빼면 한강에 놓인 첫 번째 교량입니다. 육십오 년에 합정동과 양평동 사이에 제이 한강교가 개통되면서 제일 한강교로 이름이 바뀌었고 팔십이 년에 똑같은 다리를 바로 옆에 건설해 쌍둥이 다리가 되면서 한강대교로 불리고 있습니다. 한강인도교는 서울에서 노량진과 영등포를 거쳐 인천으로 가는 핵심 간선로 역할을 했지요. 영등포는 경부선과 경인선이 지나는 교통의 요지로 한강 이남에서 가장 일찍 서울에 편입된 지역입니다. 천구백십 년대부터 하나돌 공장이 들어서며 경인공업지대의 한 축이 되었지요. 한강인도교 아래 백사장이 펼쳐져 있고 뱃놀이가 한창입니다. 거창하고 화려한 보트는 아니지만 여유가 느껴져서 좋네요.